안녕하세요, 장예슬입니다. 아하, 오호, 아리아리랑랑 스리스리랑랑 아리아리 아리라리요. 아리아리 고개 스리스리 고개 인생 고개 넘어간다. 흥이야 흥흥 띄워라 흥이로다 흥이로구나. 삼해바다 순풍 불면 허야 지어라 흥 띄워라. 어기영차 줄을 당겨라. 청이야 백이야 만세. 어기영차 풍각 올려라. 비켜라 나라 이겨라 당결사 좋다. 아리랑 고개 쓰리랑 고개 사통팔통 사방팔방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 쓰리랑 고개 동서남북 팔도강산 넘어간다.
네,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다음 참가자 만나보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왜 오이를 이렇게 들고 나왔어요? 이 오이가 도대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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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 무슨 오이입니까 이게?
전국에서 최고 맛있는 아우내 아삭아삭하고 날씨도 받쳐주고. 드셔보셔.
예예예. 오, 물도 많고 아삭아삭하고. 오이 농사를 몇 년 지셨어요?
15년 졌습니다.
15년. 근데 오이 농사 짓는 건 힘들지 않으세요?
힘들어요. 힘들은데 집사람이 작년에 소천을 해서 예, 농사 짓느냐고 고생도 많았고. 예.
대한민국 최고의 오이를 만들기 위해서 아내분과 함께 고생 고생을 하셔서 정말 이제 살만하니까 세상을 떠나셔서 너무 슬픈 마음에 아내를 위해서 노래를 부른다고 합니다. 천년학 들어보겠습니다.
님 만나러 가는 길이 가시밭 길이라도 당신이면 마다 않고 저 세상도 따르겠네.
뭉그러진 얼굴도 새별같이 칠흑 같은 밤중에도 대낮 같은데 아 그님은 어딨나 하루를 천년같이 찾아 헤매이는 해달픈 한 사람의 천년의 사연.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 참가자 만나보겠습니다.
한마디 말을 해줘요. 정말 사랑했다고 가슴에 와닿지는 않아도 그 말이 듣고 싶어요. 한마디 말을 해줘요. 이대로 가지 말라고. 다시 또 만날 수는 없어도 웃으며 떠날 수 있게. 빈말이라도 당신 하는 모든 말 가슴 치며 믿고 싶어요. 거짓이라도 그렇지 않아도 사무치게 그리울 테니 한 번만 나에게 이렇게 말해요. 빈말인 줄 알고 있지만 그대 없이는 허전한 가슴 기댈 곳이 없다고.
이야, 아니 목소리가 너무 매력적이에요. 지금 공정식 작곡가님께서 와 하고 입을 다물지 못했는데 왜 그러셨어요?
문주란 가수님이 생각이 났어요.
맞아요. 천안의 문주란입니다.
너무 아, 그렇습니까?
불꽃남자 선생님, 이런 목소리 어떻습니까?
네. 너무 저 갑자기 슬퍼져서 울컥했습니다.
그래요? 야, 근데 이 의상이 이게 뭔 의상입니까 이게?
아니, 우리 남편하고, 네, 진짜 남편하고, 네, 왈츠를 춥니다.
진짜 남편하고. 그러면 가짜 남편하고 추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진짜 남편 왔어요 이러면?
네. 여보! 여보 어디 있어요?
여보가 어디?
여기! <laughs>
예, 자 먼저 왈츠 한번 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진짜 남편입니다.
Your shadow to my light, did you feel us?
오,
Another star, you fade away. Our aim is out of sight, wanna see us alive. Where are you now?
예. 야, 부부인데 절대 눈을 서로 보질 않고 춤을 춰요. 야, 멋있다.
Fantasy. Where are you now? You only imaginary.
이야, 잘한다. 아내분하고 춤출 때 보니까 그렇게 얼굴이 행복해 보이지 않던데요?
아, 너무 힘들어갖고 <laughs>
뭐가 힘들어요, 같이 살면서?
맨날 바빠갖고 바깥으로만 나돌아 다녀갖고 아주 가정 살림이 안 돼.
아니, 저 같은 여자 없네. 나 같은 여자 없잖아, 자기야.
몰라. 나는 좀 생각 좀 해봐야 되겠어.
그럼 진짜 다시 태어나면 지금 아내랑 결혼할 거예요?
할까 말까 고민 좀 하다가 하겠습니다.
저기 연기를 했다고 했는데,
제가 30대 때, 네, 극단을 조금 했어요.
그러면 연기를 한번 해보자고요. 저기 순대를 갖고 나왔으니까 우리 선생님이 순대집 주인이야.
순대집에서.
순대집에서 다른 여자랑 바람 피다 걸리는 거 이분 바람 피는 여자 할게요.
순대를 네.
알았지? 자, 자기야 순대 맛있어?
너무 맛있어.
순대 말고 또 뭐 사줄까? 뭐,
잠깐만, 잠깐.
여보, 아니 저기 나랑 같이 사업하는 사람이야.
뭐 사업? 무슨 순대 사업?
그 사업.
아이고, 아주 아주 순대를 아주 그냥 얼굴 반들반들하게 마사지 해주니까 더 이쁘네.
아니, 아 이런 연기군요. 좀 이렇게 그런 연기. 아유 리얼했어요.
리얼하지 않아요?
근데 사실은 당신 같은 여자랑 살고 싶지 않아요. 아이 빨리 가요. 나 이런 여자랑 못 살아요. 나. 아, 야 빨리 가요, 나 진짜. 자, 다음 참가자는요, 흥과 끼가 많은 남매가 나옵니다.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날 그리워하는 것은 아쉬움이야.
바람 속을 걸어가는 너의 모습처럼
나는 이제 모든 것을 잊어야만 하네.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나를, 이렇게 못 잊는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아, 잘한다! 축하드립니다. 아니, 잠깐 저 두 분 누구예요? 나와보세요.
친구들!
친구들 나와보세요. 야, 옆에서 친구들이 얼마나 춤을 열심히 추는지 잠깐 나와보세요. 야, 어떤 친구예요?
네? 저는 친구의 친구라서.
그래요? 아, 이건 친구의 친구, 이거 안 친한 친구. 여기는?
고등학교 친구입니다.
그래요? 이왕 올라온 거 한번 소주 냄새도 나는 거 보니까 한번 그냥 신나게 한번. 자, 다시 이제는 한번 더 음악 주세요. 신나게 가자. 잘한다. 야, 참가번호 1번. <laughs> 참가번호 2번. <laughs> 잘한다. 잘한다. 3번. 자, 4번. 자, 1번, 2번 나가자. 둘이 잘 잘해. 나가서. 야, 잘한다. <laughs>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예, 근데 어떻게 싱코리아 나올 생각을 했어요?
아, 저는 사실 여기 좀 와이프한테 응원을 좀 하기 위해서 좀 나오게 됐어요.
왜요?
아, 와이프가 사실 저 아기를 낳고 한 4년 전쯤에 뇌종양 수술을 좀 했거든요. 지금은 진짜 재활을 정말 열심히 해서 일상생활이 좀 가능할 정도로 재활이 됐어요. 지금까지 잘해왔으니까 내가 많이 도와줄게. 우리 행복하게 살자. 사랑해.
예, 빨리 완쾌 되길 또 바라겠습니다. 또 우리 누님은 누구를 위해서 나왔어요?
저는 부모님들이 오이농사 짓느냐고 그동안 너무 고생 많았는데 아직도 고생을 많이 하고 계세요.
예.
예. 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건강하게 잘 살자.
예, 어머니 사랑한대요. 흥이 넘치는 우리 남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